지금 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낭은 뭐 예전이랑 똑같습니다. 여기는 뭐 전염병이 왔나 싶을 만큼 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다 찾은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Yolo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베트남 다낭에서 한 달에 한 160만 동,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8만원 정도 골프장에서 같이 운영을 하는 골프 연습장입니다. 벙커 연습이랑 그리고 어프로치 그리고 퍼터 연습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따로따로 공간들이 만들어져 있고, 난이도도 난이도지만 이렇게 좀 재밌게 적재적소에 뭐 벙커도 굉장히 많고 재밌게 만들어져 있는 골프장 중에 하나가 몽고 골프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골프 연습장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타석이랑 그리고 뭐 벙커 연습장, 어프로치 연습장, 그리고 퍼터 연습장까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저기 끝에 보면 뭐 100야드, 150야드, 200, 250야드까지 팻말이 다 만들어져 있고, 저녁에 또 노을 질 때는 또 노을이 기가 막힌 공간 중에 하나가 이곳입니다. 어프로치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데가 퍼팅 연습장입니다. chipping은 이곳에서는 할 수 없고 chipping 연습장은 저기 따로 있어요. 보통 요즘에 한 5시 한 10분 정도가 되면 해가 넘어가서 시원하게 그늘에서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고, 그린 스피드 연습장에서의 스피드는 필드랑 거의 뭐 동일하게 만들어 놨겠죠. 이게 8만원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한국에 이보다 더 싸고 좋은 데 있으면 어떡하지? <laughs> 벙커 연습장 총 3군데 정도가 벙커 연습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칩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칩을 한번 하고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벙커샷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 벙커샷은 이게 참 제가 골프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되게 쉬운 거였거든요. 되게 쉬웠었는데 이 골프를 치면 칠수록 벙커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뒷땅을 쳐야 되는데 한번 쳐보게요. 여기 공보다 공 반 개 정도 뒤를 쳐라 그랬거든요. 헤드를 열고 목표 지점보다 오른쪽. 이거 봐. <laughs> 너무 뒤를 친단 말이야. 아, 미치겠네. 벙커 왜 이러지? 그냥 그러면 그냥 flop shot 치듯이 한번 쳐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저기 오른쪽.
오, 잘 되는데? 어려운 라인 좀 박혀 있어요. 이렇게 이 박혀 있는 거는 이렇게 flop shot으로 띄워서 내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거는 진짜 뒤를 쳐야겠죠. 아, 뭐 기가 막히네요. 아, 뭐 벙커에서 만나야 되겠어요. 벙커 잘하네 생각보다. 이따가 조금 이따가 벙커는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칩 연습 좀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스톱. 아, 이건 또 런이 맞네. 아, 뒤통 쳤어. 에이. 핀을 보고 치면 너무 길어서 조금 힘을 좀 작게 주고 치면 또 너무 짧고 골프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탁, 탁, 왼쪽으로 툭. 아, 붙었어요. 아, 이런 거 잘 나와야 되는데 잘 찍혔을래나? 아까 쳤던 공이 이쪽 홀컵 쪽으로 쳤거든요. 연습을 해서 보낸 공들입니다. 살아있죠? 저는 공도 이렇게 튕깁니다. <laughs> 날파리가 이렇게 많대야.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10개를 못하네. 찍으면서 하려고 하니까. 둘, 셋. 아, 이게 카메라 볼이야, 공볼이야. 둘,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섯, 16개. 아, 이걸 안 찍고 하려면은 공 튕기면서 끝에서 끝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아, 덥다. 이 땀 나는 거 보이세요, 여기? 패러글라이딩 거기서도 구름이 진짜 멋있었는데 여기 몽고 골프 연습장에서 보는 구름도 멋있네요. 여기는 샤워장입니다. 이렇게 알콜 손 소독할 수도 있고, 샤워 부스는 세 군데 정도? 아주 간편하게 그냥 딱 샤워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 집에 가야겠습니다. 아.